오빠, 세 번에서 두 번 이기는 사람이 이긴 거야?
그래.
준비 시작!
시작.
여러분 너무 작고 귀여워요.
표지만 봐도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레디, 액션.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린.
해피입니다. 여러분, fidget toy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fidget toy라는 건 fidget spinner, fidget cube와 같은 상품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fidget이란 무언가를 만지작 만지작거리는 것을 뜻합니다. 혹은 조물락조물락거린다는 뜻인데요. 조물락 장난감이라고 이름 지을 수 있겠네요.
오빠, 우리가 준비하는 fidget toy는 어떤 거야?
아직 나도 열어보진 못했는데 fidget toy가 우리 집에 도착했어.
우와, 이 박스구나. 열어봐도 돼?
당연하지.
우와!
우와! 오! 우와, 선물 장갑이다. 와! 뭐, 한 종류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종류가 세 종류나 되네요. 한 개씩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는 fidget spinner.
자, 두 번째 제품은 fidget cube고요. 이 세 번째 건 뭘까요? 오빠, 이거 뭔 줄 알아?
나도 모르겠어. 나도 잘 모르겠지만 이름이 카오마루라고 적혀있어. 나중에 한번 뜯어보자.
알겠어.
자, 그럼 이제 fidget spinner부터 알아볼까요?
이 fidget spinner는 문방구에서도 볼 수 있는 저렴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저렴한 spinner 말고도 미국이나 유럽 쪽에는 10만원은 기본이고 20만원짜리 spinner도 있대요. 와, 정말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다양하더라고요. 저희는 이번이 처음이라서 3,000원짜리 spinner를 준비했어요. 이 fidget spinner를 연습해서 점점 더 좋은 spinner를 해나갈 것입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붙어진데 이거?
오빠, 이거는 아직 유치원에서는 유행 아닌데 초등학교에선 유행이야?
당연하지. 이게 얼마 전부터 많은 친구들이 가지고 오기 시작했어.
응. 오, 그럼 오빠도 사고 싶었겠네?
진짜 사고 싶었지.
나도 유치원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줘야겠어.
우리 한번 돌려볼까?
그래? 난 잘 안 돼. 오빠 어떻게 하는 거야?
봐봐, 이렇게 가로로 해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세게 돌려.
손이 작아서 안 돼.
이거 왠지 쉐이키 소리가 나는 것 같아.
난 손이 작아서 자꾸 걸려.
괜찮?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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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여러분, 전 손이 작아서 식탁에 놓고 해볼게요. 이거 보세요.
파워 스핀.
끝이 없는 팽이. <laughs> 정말 잘 돌아가네요. 왜 이 fidget spinner가 유치원에서는 유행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이게 손이 작으면 자꾸 걸려요. 오빠, 내가 손이 작으니까 바닥에 놓고 한번 누가 더 오래 도는지 시합해볼래?
그래.
오빠, 세 번에서 두 번 이기는 사람이 이긴 거야.
그래.
준비 시작!
시작.
동점!
헐, 뚱짱이야 이거. 첫 번째는 무승부.
자, 두 번째 판
시작. 이제 점점 멈춘다 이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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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예!
아,
자, 두 번째는 제가 우승! 마지막 판입니다.
준비
속도 떨어진다. 내가 더 유리하네.
아,
나 이제
티티.
괜찮아. 넌 오늘 처음 돌려봤잖아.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잘할 수 있을 거야. 보자.
오!
헐.
우와, 저도 잘 돌릴 수 있어요. 자, 이제 피젯토이의 두 번째 제품 fidget cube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한번 열어볼까요?
오.
난 혹시 다 하얀 거 아니야? 혹시?
클릭 클릭.
우와, 너무 작다. 너무 귀여워. 여러분, 너무 작고 귀여워요.
피젯이 쪼물락쪼물락 거린다는 뜻이더니 정말 쪼물락거리기 좋은 장난감이네요. 여러분, 이 fidget cube는 아이들을 위한 장난감은 아니었대요. 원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어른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이렇게 작은 장난감을 쪼물락쪼물락 거렸대요. 여러분, 이 제품은 큐브라서 6개의 면을 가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면마다 다 다른 장난감이 붙어있어요. 한 개씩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기능은 핸들! 조이스틱처럼 돌릴 수 있는 핸들이에요.
자, 제가 핸들을 보여줄게요. 여기 핸들이 보이시죠? 자, 이 핸들을 마구 돌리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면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치처럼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면이 스위치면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시, 소, 시, 소, 시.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정말 스트레스가 풀릴까요?
나도 왜 풀리는지 모르겠어. 자, 세 번째 면은 버튼입니다. 대각선 3개는 딸깍 소리가 나고 나머지 2개 버튼은 무음이래요. 자, 이게 버튼면인데요. 2개의 대각선 중 어디가 소리가 나는 선일까요? 이 선이에요. 그러면 반대쪽 2개는 소리가 안 날 거예요? 소리가 안 나요. 정말 3개는 나고 2개는 안 나네요. 이 버튼을 그냥 꾹꾹 눌리면서 노는 거래요. 자, 네 번째 면은 브로드입니다. 마음이 편해지도록 부드럽게 문지를 수 있습니다. 이 면은 정말 부드러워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만져주면서 마음의 평온을 찾는 거래요.
우와, 정말 부드러워요.
자, 다섯 번째 면은 롤입니다. 3개의 레버와 1개의 쇠구슬을 돌릴 수 있어요. 3개 쇠구슬 보이시죠? 이 쇠구슬을 뱅뱅뱅뱅 돌리기도 하고,
자전거 잠금 장치처럼 레버랑 비슷하게 생긴 걸 돌려가면서 놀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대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면은 스핀. 왼쪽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어요. 자, 이 면이 바로 스핀면입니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fidget cube. 자, 6면에 모두 다 다른 종류의 다양한 만질거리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fidget cube 설명을 마치고요. 자, 이제 세 번째 카오마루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표지만 봐도 참 희한하게 생겼어요.
제가 보기엔 괴물 같아요.
과연 뭐가 들었을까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어? 뭐지?
응?
에? 에?
애기인가?
애기인가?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좋아, 좋아. 에! 여러분, 저 이거 뜯고 나니까 뭔지 알 것 같아요. 유튜브 다른 채널에서 봤는데요.
포장이 너무 재밌네요. 으아, 걔가 내 손가락을 먹었어요.
<laughs>
<laughs> 돼지코.
전 이거 한번 이렇게 주물러가지고 얼굴 표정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첫 번째 표정. 좀 닮았나요? 두 번째 표정.
세 번째 표정. 자, 네 번째 표정. 비슷한가요? 아, 정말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이거?
나도 해볼래. 이거 봐. 자.
<laughs> 보자, 한번. 너 정말 닮은 것 같아. 자, 이 제품은 카오마루라는 제품인데요. 저희 집에 온 진회색 제품도 있지만 이렇게 베이지 색깔 카오마루도 있어요. 표정은 4종류나 되네요. 스트레스를 푸는데 사용하는데요. 카오마루를 괴롭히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거래요. 아무리 눌러도 다시 원상복귀 된대요. 자, 세 종류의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랑 오빠랑 한번 맞춰볼게요.
여러분들도 저희 생각과 똑같으신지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1등을 말한 거야. 하나, 둘, 셋, 스피너!
우와! 역시 요새 가장 유행하고 있는 fidget spinner가 1등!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자, 2등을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카오마루! 우와! 오늘 우리가 정말 텔레파시가 잘 통하네요. 오늘의 3등은 P, Q, Fidget Cube가 슬퍼하겠지만 fidget spinner나 카오마루에 비해서 재미없는 것 같아요.
J, 부.
하지만 fidget cube도 계속 가지고 놀다 보면 손에 익숙해져서 재미있게 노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쪼물락쪼물락 만지작 만지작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다양한 fidget toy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꾹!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좋아요 안 눌러주면 카오마루가 울어요.
우와, 우와, 점점점.
발사!
구독 꾹 눌러.